이거는 염소, 염소, 강.
건너가.
진짜 잘한대. 야.
예?
야, 고기 잘못하면 이상한 고기 있지,
예. 그렇네. 야, 꽃이 많네.
아이고, 미안, 미안.
오케이, 오케이.
희한하다. 별로다.
어,
이거는 소금이 뭐야, 그자?
그렇네. 배 소고기 맞네. Thank you.
아까 지나가다 보니까 그냥 어디처럼 별로 안 되고 있는 거지.
가자, 가자.
화려하게 빨리 왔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어디 가노? 니 앉아.
춥다, 추워.
니 앉아가 사람 들어오는 거 보고.
그래. Sorry, sorry, sorry.
맞나?
그래 갔다. 야, 벗어봐. 가자, 가자. Thank you.
밥 먹으러 가자. 빨리 밥 먹으러 가자. 당 떨어진다.
여기가 배를
아,
이걸 잡고 할머니 팍 꽂았잖아. 그거 사주려고.
어?
사람이 고산족인가?
너무, 어, 그거지. 무슨 족, 그래, 고산족이죠. 김성숙님, 지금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요?
예.
사파요.
사파.
네.
어디 사파죠?
네?
어디 사파입니까?
베트남 사파요.
예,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예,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laughs> 중국에 온 것 같아요. <laughs> 네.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이 여기
아니, 할리 가면 돼, 이거.
여기 중국 같다. 예?
어?
중국 같다, 중국.
완전 중국 거리야.
조명이 화려하네.
야, 이거 마사지 안 되겠네요.
조명이 화려해.
이거 아니다.
Phải không?
그래.
Số 8 Mường Hoa đấy.
조명이나 이거
예, 관광지 같다.
길거리 보이시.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어이구,
맞네.
어우야.
마사지.
아이고, 지금 이거 삼겹살 물이 뭐 있노, 이거?
아니요. 그럼.
꼬지 보니까 절단 앞에. 와야, 와야 가라, 나야 가라. 모지또도 있네, 모지또. 아. 이게 뭐? 마사지.